자, 다음으로는 사용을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재봉틀을 어, 먼지 제거 내지 및 분해 청소를 간단하게 약식으로 하는 방법을 어, 가르쳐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거를 하실 때는 전원 공급 장치를 차단을 시키고, 전원 공급 장치를 차단을 시키시고, 아, 윗부분부터 하겠습니다. 옆면에 보시게 되면 십자 드라이버를 하나 풀 수가 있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이렇게 풀으셔서 이렇게 해서 위로 살짝 잡아서 빼 놓으시고, 솔로, 솔로 주요 여기 쇠와 쇠가 맞붙으신 부분에 실찌꺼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특히 예, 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요 안쪽에 실이 끼워서 실이 실, 윗실 끼우기 하실 때 실이 엉켜 들어가서 이 부분에 실이 많이 엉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실이 끼어 있으면 어, 쪽가위나 어, 핀셋이나 뭐 이런 것으로 실을 제거를 해주시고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 여기 먼지 제거나 하시게 되고, 기름을 치실 때는 어, 쇠와 쇠가 맞부딪힌 부분에다가 이런 부분에다가 한 방울 정도씩만 떨어뜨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했다고 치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걸 끼우실 때는 약간 주의를 하셔서 잘 끼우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유지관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밑부분은 보조대를 옆으로 <clears throat> 제거를 해주시고, 제거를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아, 북집을 먼저 빼겠습니다. 자, 북집 손잡이를 잡고 북집을 빼내서 보신 다음에, 어, 북, 반달집 안에, 요 안에 실찌꺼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어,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어, 기름은, 어, 많이 쓰시고 나서 분해 청소 하실 때, 어, 테두리 주변, 자, 이제 돌, 돌림바퀴를 돌리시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있죠. 가만히 있는 부분과 돌아가는 부분인데, 그 돌아가는 부분에다가 기름을 한두 방울 정도만 둬서 이렇게, 어, 회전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나서 끝나시면은 다시, 어, 북집을 이렇게 북손잡이를 잡고 북집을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시게 되면 또 침판과 노루발 사이에 실찌꺼기나 이물질이 끼게 되어 있는데, 자, 도라이바로 요 뒤편부터 먼저 풀겠습니다. 침판에 있는 나사를 이렇게 도라이바로 집어넣어서 집어넣어서 눌러주시고, 해주신 다음에 침판을 이렇게 드러내시고, 그 다음에 노루발도 밑으로 눌러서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 침판 뒷부분에 실찌꺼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톱니 사이에, 톱니 사이에 실찌꺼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완전히 제거를 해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원상복귀로 침판 먼저 끼워야 되겠죠. 침판을 넣어주시고, 아, 여기 분해 소지 및 청소를 하실 때, 어, 이 재봉틀 자체에 그 전자 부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특히 전구 부분도, 전구 교환 부분도 그렇고 하실 때는, 어, 그 피씨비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되도록이면 건들지 말아 주시고, 어, 전자 부분에 있던 부분들은 되도록이면 건드리지 말아 주시고, 어, 청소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구 교환하실 때는 저희 에이에스 센터에 문의를 꽉 잠가주시고, 그 다음에 아, 노루발을 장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서 분해 소지 및 아, 간단한 메인터넌스를 유지시켜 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관리를 하셨다가 다음에 또 사용하시고 나서 사용하신 다음에 이렇게 유지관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